최종 우승이 걸린 마지막 챌린지는 건강의 축복이 끝이 없네입니다. 첫 번째 주자는 감겨있는 요가 밴드를 온몸을 사용해 풀면 되는데요. 베네핏으로는 짧은 줄을 풀면 됩니다. 두 번째 주자는 약수터 바가지 뒷면으로 탁구공 5번을 튕기시면 됩니다. 세 번째 주자는 한쪽 발에 연결된 끈 길이를 조절해 걸려있는 거를 드시면 돼요. 네 번째 주자는 하체에 컵을 달고 다섯 번째 주자가 던져주는 탁구공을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팀원 4명이 하나가 되어 왕발을 움직여 더 빨리 결승선을 통과하는 팀이 우승입니다. 승리팀은 세레머니로 태평고를 치시면 되고요. 태평고는 3번을 치면 소원을 이루어준다고 하니까 꼭 우승하시길 바랄게요.
와, 나 소원 많아요.
최종 우승으로 앰버서더가 되면 산청 흑돼지와 곶감 선물 세트를 드리겠습니다.
가져가야지.
특산물이야, 특산물. 어제 먹어봤더니 두 개 다 너무 맛있잖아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가보자!
일단은 네. 시작을.
팀장님 일로 와서 얘기하는 거 어떠실까요?
아니, 한빈 그 유연성.
유연성이요?
왜냐면 이게 더 높아가지고 키가 큰 사람이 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
너가 더 유연하지 않아?
그러니까 누나가 더. 오.
근데 이게 더 높이 먹어야 되는 거야.
아, 들어야 돼서.
유연성 어때?
근데 막 나쁘지 않긴 한데.
그러면 이걸로.
제가
그래, 한빈이가 해.
근데 문제는 뭔지 알아? 만약에 한빈이가 저걸 하잖아. 이거 니네 통 둘이서 해야 돼.
근데 나 진짜 못 받을 것 같긴 한데.
아, 그래?
너 축구 잘해?
저는 거의 뭐.
아, 제발 동환아. 너 축구 이거 받는 거 하려면 이거 치는 거 할래? 제발.
아니, 왜냐면 진짜로 우리 곡 또 황후와 함께 하니까 괜찮을 것 같아.
느낌이 있어요.
어. 자, 나 정했어. 이기려면은 미연아, 너 첫 번째 뛰어. 너가 첫 번째가 맞고 너가 공을 받아주고 네가 던져.
내가 던질까?
어, 그게 맞아.
어, 좋은데요? 좋은데?
너 축구 잘해?
정리왕.
아, 이기고 싶다.
탁구 괜찮겠어? 이게 사실 공놀이 많이 해봤어. 테니스 같은 거.
저 많이 해봤죠.
그럼 괜찮겠는데?
탁구 한 번 해봤어요. 근데 너무 잘해요.
한 번? 한 번 해봤다고?
저 동생이랑 한 번 해봤는데 너무 잘한다고. 진짜.
한 번?
왜냐면 제 동생이 탁구 선수 준비했었는데 저보고 어, 누나 처음 하는 거 맞아? 이랬었어요.
한 번?
아, 진짜로.
오케이.
한 번? 네. 아, 그럼 딱 저 하고 싶은 거 정해. 추가.
저요? 저 탁구.
탁구 오케이, 탁구해.
탁구.
저 탁구.
탁구 오케이, 탁구해.
탁구.
1, 2, 3, 4, 5.
준비들 해.
준비 가자.
오케이, 가보자.
미연아 힘내.
화이팅!
할 수 있어.
이경이 형 화이팅! 저 형 진짜 무섭다.
형은 진짜. 아, 저 형 몸을 봐. 진짜 무서워.
아, 너무 무서워.
달리기 빠르세요?
자, 제가 호루라기를 불면은 그때 시작하면 됩니다.
옆으로 뛰어도 이깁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파이팅!
매튜야 잘 먹어라.
아, 네. 맛있게 먹을게요.
준비. 시작!
가자, 가자, 주 팀장님. 가자, 가자, 주 팀장님 가자. 오케이, 괜찮아.
가자!
가자, 가자, 주 팀장님 가자. 오케이, 괜찮아.
화이팅, 화이팅!
찍어, 찍어. 찍고, 오케이. 자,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laughs> 누나 목에 가면 어떡해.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형.
그렇지, 그렇지, 빠르다, 빠르다.
좋아요.
빠르다, 조미연 빠르다.
좋아요, 형.
그렇지, 그렇지, 빠르다, 빠르다.
좋아요.
빠르다, 조미연 빠르다, 조미연 빨라.
좋아요.
와, 미연아 빠르다.
이경 오빠 몸 부풀려, 몸 부풀려. 목이 닿으면 어떡해요?
와, 미연아 빠르다.
밑에, 밑에. 오빠 빨리, 빨리.
좋아요, 형.
그렇지, 그렇지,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조미연 빠르다, 조미연 빨라.
<laughs> 미안 누나.
밑에, 밑에. 오빠 빨리, 빨리.
조미연 빨라.
미안 누나.
조미연 빨라.
오빠 빨리, 빨리.
좋아요.
빨리.
조미연 빨라. 조금 더, 조금 더.
잠깐만, 저거 어떻게 풀라고? 어떻게 풀라고?
와, 습도 미쳤는데?
어떡해! 아! 못 벗어.
탁구, 탁구, 탁구!
미연이 통과해.
탁구 한 번 해봤어요. 근데 너무 잘해요.
하고.
아, 진짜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탁구, 탁구, 탁구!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탁구 한 번 해봤어요. 근데 너무 잘해요. 진짜로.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미쳤다. 와, 이거 어떻게?
미안 누나 빨리.
오케이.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야.
왜 손 쳐, 왜? 왜 손 쳐, 왜? 왜 손 쳐, 왜? 왜? 왜?
할 수 있어. 오케이.
출발!
할 수 있어.
한민이 형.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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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야.
발 걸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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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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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천천히, 천천히.
자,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매튜 화이팅!
그렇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나이스. 터치, 터치.
얼음부터.
요 발로, 요 발로.
발, 딱 이렇게 이러고 있어요.
선 넘었다, 선
가자,
할 수 있어. 오케이.
딱 서 있어. 그리고 살짝 움직여. 살짝 움직여. 살짝 움직여.
아우. 아우.
오케이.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야?
오케이.
가. 가.
해봐.
똑같아.
오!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어, 동원아.
들어와, 들어와. 이것만 잘하면 돼.
살짝 움직여. 살짝 움직여.
아우.
동원아.
아우.
그리고 살짝 움직여.
더 높게.
많이 움직이면 안 돼.
어, 동원아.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어, 동원아.
아.
와! 살짝 움직여. 살짝 움직여.
아우. 아우.
많이 움직이면 안 돼.
오, 여기. 오, 여기. 오, 여기.
더.
이거 너 왜 허벅지 했어?
허벅지 하래요.
오, 나이스. 일로, 일로.
짧은 게 뭐야, 짧은 게?
자,
왼발 먼저? 어, 잠시만.
할 수 있어, 동원아.
아우, 얄미워.
우와!
하나만 해.
오케이, 할 수 있어. 아우! 가자. 아니야, 동원아, 힘내, 할 수 있어. 누나 포기 안 할 거야. 아!
오른발 들어. 왼발 들어.
아, 올려.
하나, 둘, 셋.
올려. 가.
하나, 둘, 셋.
들고. 들고.
둘, 셋.
둘, 셋.
그래, 너네 바닥. 미연아 힘내고, 그렇지. 가. 동원이랑 해, 둘이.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자, 우리는 그러면 갑니다. 오른발 들어갈게요.
둘, 셋.
왼발.
둘, 셋.
둘, 셋. 오케이. 아, 우리 들어가세요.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진짜 미안해요.
괜찮아.
시골에 간 도시쥐 가자!
자, 그럼 결과 발표해드릴게요. 다 아시겠지만요. 먼저 결승선을 통과한 건희 씨 팀 최종 우승입니다. 우승한 건희 씨 팀에게는 앰배서더 혜택으로 지리산 흑돼지와 산청 곶감을 선물로 드리고요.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근데 사실은 우리가 그래도 비등비등할까 봐 좀 긴장을 했는데 어디서부터 좀 꼬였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스타트요.
인정, 인정.
네.
왜냐면은 미연이는 진짜 무슨 포장하듯이 그냥 쪼로로로로 해가지고 안 나와, 안 나와. 두 번째 하이파이브를 했는데 으 싫어. 야, 왜 그래? 여기서 두 번이 갔어요.
안 좋은 기운이 한 명이 있어도 힘든데 여기가 두 명이 있으니까.
근데 그 두 명이 자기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 그 두 명이 둘 다.
둘 다요. 둘 다요.
근데 만약에 정말로 이 두 팀으로 나눠서 한다면 진짜 피 튀길 것 같긴 해.
진짜 친해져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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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재밌겠다. 왜냐면 거기서 지면 한 사람은 한 번도 뭐 이기지 못한.
그러네. 그래서 다음 시골이 너무 궁금해. 이 <laughs> 둘을 떼어놨을 때의 그림이.
즐겨봐 E채널.